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수집가입니다. 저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도비라는 기업의 핵심적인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역사와 그리고 사업 영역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집중시켜 보려고 합니다. 어도비는 설립 초기에 이 창업자가 살고 있던 그 지역의 그 하천 이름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스티브 잡스, 그 유명한 스티브 잡스가 1982년 500만 달러에 인수하려고 시도하는 일도 있었죠. 어도비는 그 설립 초기에 포스트스크립트라는 제품만 있었습니다. 인쇄 언어인 포스트스크립트는 사용자가 컴퓨터에서 외부 프린터로 인쇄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프린터 하는 그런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을 하지만 과거에는 모니터의 화면대로 인쇄가 되지 않았습니다. 1984년 출시된 포스트스크립트는 사무실과 가정에서도 출판을 할 수 있는 그 출판의 대중화를 만들어냈습니다. 1982년부터 1986년까지 어도비의 간략한 그런 역사였습니다. 네, 이 화면 보이시죠? 네. 다음으로 1986년부터 1996년까지 어도비는 창의적인 소프트웨어를 연달아서 출시를 했습니다. 1980년대 중반부터 어도비는 애플의 맥킨토시용 벡터 기반 드로잉 프로그램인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를 시작으로 소비자 어떤 소프트웨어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사내 글꼴 개발 소프트웨어에서 출발한 일러스트레이터는 포스트스크립트 지원 레이저 프린터의 대중화에 기여를 했습니다. 1990년대 중반까지 어도비는 포토샵, 프레임메이커, 애프터 이펙트, 그리고 페이지메이커를 개발하거나 인수했고 나중에는 프리미어 프로로 알려진 어도비 프리미어도 자체 개발하여 1991년에 출시하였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의 개발과 동시에 어도비는 1986년 8월 나스닥 종합지수에 진입을 했습니다. 1993년부터 1999년까지 어도비에서는 중요한 일은 휴대용 문서 포맷인 PDF, 이 PDF와 관련된 그런 일들이 진행됐다는 것입니다. 어도비는 1993년 PDF라는 이니셜로 통칭이 되는 휴대용 문서 포맷과 어도비 아크로뱃 리더라는 소프트웨어를 출시했습니다. 창업자죠. 창업자 워녹은 널리 사용되는 디지털 문서 포맷을 만들기 위해서 이 포스트스크립트 기술을 사용하여 카멜롯 프로젝트라는 코드명으로 PDF를 개발했습니다. 네, 카멜롯 프로젝트라고 보이시죠? 어도비는 PDF가 도입된 이후 2008년 ISO 국제표준으로 될 때까지 PDF를 독점적인 파일 포맷으로 유지를 했습니다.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스위트 버전 1, 네, 2000년대부터 2009년까지 있었던 일들인데요. 2000년대에는 회사는 다양한 발전들이 있었습니다. 어도비는 10년 동안 아주 수많은 회사들을 인수하면서 규모를 확장을 했죠. 2003년에는 크리에이티브 소프트웨어를 단일 패키지, 즉 번들로 묶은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스위트 첫 번째 버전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 첫 번째 버전에서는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뭐 ImageReady 이런 프로그램들이 포함되어 있었으며 2005년 두 번째 버전에서는 업데이트된 버전인 Acrobat Reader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 뭐 이런 것들도 같이 포함이 되었습니다. 네, 어도비 플래시 종료. 2010년 이후 이제 이것이 좀 가속화되었는데요. 애플은 아이폰, 아이패드 등에서 어도비 플래시를 지원을 종료한다는 정책을 발표를 합니다. 이 화면을 보면 이 묘지에 플래시가 묻혀 있는 걸 볼 수 있죠. 네, 어도비가 슬퍼하고 있습니다. 2011년 어도비는 모바일 장치용 플래시 개발을 중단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2011년 이후 어도비는 2,000달러가 넘는 일회성 영구 라이선스 소프트웨어, 즉 라이선스 비용 대신에 연간 한 600달러 정도의 구독형 크리에이티브 소프트웨어 요금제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처음 도입을 했습니다. 2011년에 도입을 했습니다. 2013년까지 크리에이티브 스위트, 즉 여섯 번째 버전, 그 소프트웨어 여섯 번째 버전이 마지막 버전이라고 될 것이라고 결정한 어도비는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구독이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및 기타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소프트웨어의 최신 버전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고객들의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서비스 첫 해에 50만 명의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구독자를 유치한 어도비는 아주 좋은 성과를 달성을 합니다. 네, 상당히 빠르게 클라우드로 전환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2018년부터 2023년까지 어도비는 인수 합병을 아주 강력하게 추진을 합니다. 어도비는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와 소프트웨어 제품군인 어도비 익스피리언스 클라우드를 강화하기 위해서 더 많은 기업들이 인수를 합니다. 뒤에서 사업 영역을 살펴볼 때 나올 텐데요. 어도비에서 보면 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클라우드, 마케팅 이런 쪽도 어도비는 지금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쪽 영역을 진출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업들이 인수를 했습니다. 2018년에는 전자상거래 서비스 제공업체인 마젠토 커머스를 사모펀드로부터 16억 8천만 달러 인수를 했고, 2018년에는 마켓코를 47억 5천만 달러에 인수를 했으며, 2019년에는 알레고리틱을 1억 6천만 달러에, 2020년에는 워크프론트를 15억 달러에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는 쇼피파이와 경쟁하기 위해서 전자상거래 플랫폼의 결제 서비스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활용점정이죠. 2022년 9월 경쟁사인 피그마를 200억 달러 인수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는 사상 최대 규모였습니다. 미국과 유럽 연합의 규제 조사는 이런 디지털 소프트웨어 시장의 주요 업체인 어도비가 피그마까지 소유를 하면 너무 많은 통제력을 갖게 될 것이라는 우려로 이런 염려를 표현하기 시작했죠. 피그마 인수 발표 당시 크리에이티브 소프트웨어 시장과 디자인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어도비의 점유율은 거의 독점적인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이 두 회사는 규제 문제를 이유로 합병이 승인되지 않을 것임을 시사를 하면서 합병 취소를 발표를 했고, 어도비는 이 합병 계약에 따라서 피그마에 자그마치 10억 달러의 해지 수수료를 지불했습니다. 네, 어도비의 주요 사업 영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도비는 총 3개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그리고 digital experience, 그리고 print and publishing으로 되어 있는데, 네, 이 사업 영역을 살펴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숫자가 큰 것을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잘 보시면 디지털 미디어 이 부분이 핵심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일 위에 단이 매출, 그리고 원가, 매출, 총이익, 네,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매출 총이익률이 95%가 나오고 있죠. 네, 그리고 전체에서 살펴본다면 88%인데 digital experience 이 부분은 아직 그 매출 원가가 좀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큰 매출은 디지털 미디어, 그 다음 매출은 digital experience 부분이라고 우리는 알 수 있죠. 네, digital media product 이 영역을 잘 보시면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어도비 Creative Cloud, 어도비 Document Cloud. Acrobat Reader 쪽이 여기 문서를 말하는 문서 영역이고 여기는 그래픽 작업을 말을 합니다. 아마 이쪽 부분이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Creative Cloud 부분이 어도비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사업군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어도비 Experience Cloud 이 부분은 새롭게 진출하는 영역이라고 보여지는데 마케팅, 뭐 솔루션, 이런 클라우드 솔루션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그런 영역인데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어도비가 이 영역에서 어떤 독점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 여부는 조금 더 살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